어.
예. 복잡하고 어두운 세상, 앞을 예측할 수 없는 변하는 세상에 밝히는 등과 빛이 필요해서 어떤 사람들은 소위 운세라고 하는 것을 보기도 합니다. 얼마나 답답하면 운세를 보겠어. 성도는 말씀에 의지하여 사는 사람인데 문제와 어려움은 이건 더 많습니다. 예수 믿으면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그건 노래일 뿐이지 성경은 그걸 말하고 있질 않아요. 오히려 어려움은 예수 믿기 때문에 더 많습니다. 그 해답은 어디에 있는가? 예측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다른 곳에서 찾으려고 하면은 찾을 수가 없습니다. 말씀에서 찾습니다. 말씀에는 이런 것을 어떻게 지시하고 있고, 그러면 내가 지금 있는 환경은 어떻게 변하게 될 것인가 하는 것을 예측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등과 빛인데 성도들이 살아가야 할 발길의 방향을 인도하는 등, 그 바로 한 발 한 발을 내디딜 수 있죠. 그 멀리를 내다볼 수 있는 빛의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과학의 발전, 얼마나 발전하고 있는지 상상도 못할 일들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정말 이렇게 발전해도 되나 할 정도로 검정 고무신 신고 살던 우리들인데 <laughs> 이제는 운동화가 아니고 어쨌든 겨울이면 겨울에 맞게끔 그 소위 부츠라고 하는 것이 나오고, 뭐 생활용품만이 아니라 자전거를 타고 다니던 우리들인데 이제는 비행기가 아니고 드론, 드론을 타고 다니는 시대가 됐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까 예측을 못해요. 이렇게 발전하고 있는 가운데 정치적인 혼란, 우리나라만 있는 게 아니에요. 세계적으로도 얼마나 혼란스러운지 몰라. 거기다가 개인주의, 공동체가 무너지고 있어. 공동체의 기본이 되고 있는 가정이 무너지고 있어. 하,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상상도 못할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 보험금을 받겠다고 부모를 살인하는 끔찍한 일들이 정말 상상도 못할 일이. 물가의 상승은 아유, 정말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자꾸 올라가고 있어요. 정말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 어려운 시대에 성경이 있으니 말씀의 인도를 받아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이천이십육 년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러면 성경과 성도와의 관계는 어떤 것인가? 책과 독자의 관계가 아니에요. 이건 생명이 연결된 관계입니다. 우리는 성경에 의해서 우리들이 새롭게 탄생된 사람들인데 베드로전서 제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이런 말이 기록되어 있어요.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거듭났는데, 다시 말하면 중생했는데 어떻게 거듭났느냐? 말씀으로 거듭났다. 말씀 아니면은 우리가 거듭날 수가 없었다고 하는 그런 내용이죠. 성경은 성도들을 만들고 성도는 성경으로 살아가고 있는 존재입니다. 안 믿는 사람들은 세상으로 물질로 권력으로 살아가지만은 믿는 사람들은 성경으로 살아가고 있는 존재.
말씀을 통해서 변화된 사람들의 얘기가 성경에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요한복음 사 장 이십구 절 이하에 보면 이런 말이 기록되어 있어요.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예수님께서 수가 사마리아 동네 수가성이라는 동네를 지나다가 여인을 잠깐 만나서 대화를 했어요. 아이고, 얼마나 길게 대화했겠습니까? 그 대화라고 하는 것이 잠깐인데. 근데 예수님과 대화한 여인의 변화됨, 놀라운 변화를 일으켜요. 자기 부끄러운 과거 이걸 알고 있는 사람이 바로 이로, 이 사람이로구나 하는 걸 발견하고 예수님을 증거할 때 뭐라고 증거합니까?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 예수님의 제자들이 삼 년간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또 사람 제자들에게 묻기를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럴 때 뭐 선지자다 몰리아라 그럴 때 베드로가 얘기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때 예수님이 깜짝 놀라서 봐요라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고 그랬어요. 바로 그 말, 그 말을 지금 이 수가성 여인이 하는 거예요. 아이 참, 아이고, 꼭 오래 배워야만 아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 주실 테니 그냥 그렇게 변하고 있어요. 자존심을 내려놓고 예수님을 증거한 여인, 그 여인의 이름도 몰라요. 그러나 어쨌든 확실하게 변화되었습니다. 말씀은 이렇게 변화시킵니다. 뿐만 아니라 누가복음 십구 절 팔, 십구 장 팔 절 이하에 보면 삭개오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삭개오가 서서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그냥 물질을 보물로 생각해서 물질 모으는데 앞장서는 직업을 가졌던 사람 삭개오, 이 사람이 변화되는데 재산을 절반 딱 띄어서 아니 절반을 내놔 가난한 사람들한테 주고, 그리고 혹시 내가 다른 사람에게 억울하게 해서 빼앗은 거 있으면 네 배를 갚겠다고 그랬어요. 이야, 그 예수님과 만나서 대화한 것이 얼마나 된다고. 예수님이 하룻밤 그 집에 가서 머무른 것뿐이에요. 사람이 변화되는 것이 꼭 오랜 시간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말씀을 제대로 받아들이면 이렇게 변하고 있어요. 근데 말씀을 제대로 받아들이지 않으면 아무리 오래 배우고 들어도 변하지 않아요. 어떤 사람이 삭개오에 대한 그림을 그리는 것을 올려봤습니다. 재물은 많아서는 행복은 없었어. 예수님을 만나 변화됐는데 쌓여있는 것들이 전부 다 재물들, 그리고 문서들. 그러나 아이고 골치야 하고 그냥 머리를 숙이고 행복은 없어. 우리는 돈이 없으니 부족하니까 돈만 있으면 행복하겠지. 절대로 안 그래요. 돈 있는 사람들 무서워요. 무섭게 살아요. 무서워하면서 살아요. 얼마나 무서운 집안에다가서 울타리를 치고 울타리에다가서 가시철망을 치고, 그것도 부족해가 갖고 나서 자기가 누워 자는 침대, 어떤 사람은 뭐 총을 갖다 놓고 잔다고 그러잖아요. 돈이 있으면 편안할 것 같아도 절대로 안 그래요. 어떤 사람이 돈을 갖고 돈을 좀 많이 가지고 이제 차를 타는데 아, 옆에 있는 사람이 도둑놈이가 강도인가 이게 불안해갖고 타겠어? 못 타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적당하게 주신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는 감사하며 살 수 있어야 돼요.
특별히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 이하에 보면 이런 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요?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성경을 상고했다. 날마다 성경을 생각했다. 그 십이 절에는 그런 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나. 믿는 사람이 많아졌다. 어떻게 많아졌는가? 말씀을 상고했대. 뭐 아니 뭐 우자 완상왕 의자 의사하다. 그래도 성경을 상고하지 않으면 그냥 의사 의사 하다가 헤어지고 마는 거예요. 성경에서 중요한 거예요. 한국이 복음화된 것, 그 성경을 통해서라는 것을 역사가 증명하고 있잖아요. 토마스 선교사가 순교하면서 전한 성경, 예수 믿으세요 뭐 말은 듣지도 못했어요. 그러나 전한 성경 그거 갖고 우리나라는 종이가 귀한 시대였기 때문에 그걸 갖다 벽에다 붙여놓고 그러면서 읽었는데, 그런데 그 성경 말씀이 사람을 변화시켜서 어? 그걸 본 사람들이 예수 믿고 스스로 목사에게 찾아가서 나 세례, 세례 받겠다고. 목사가 깜짝 놀랐고, 당신 누구한테 배웠어? 난 배우지 않았습니다. 어, 어떻게 예수 믿겠다는 거예요? 성경 읽었습니다. 아, 성경 읽으면 성경이 역사예요. 우리나라 역사예요. 우리나라가 어떻게 이렇게 복음화됐는가? 성경이었다. 성경을 모르는 믿음, 뿌리 없는 나무. 성경을 몰라. 믿기는 믿어. 뿌리 없는 나무. 세상 중심이 되고 열매를 맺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중요한 거예요. 말씀에 순종하며 산 사람들의 얘기가 성경에 쫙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말씀에 순종하며 산 사람들의 그 얘기의 공통점이 뭔가? 놀라운 변화가 있었다는 거예요. 특별히 창세기 십이 장 사 절에 보면은 아브라함에 대한 얘기가 있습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칠십오 세였더라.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말씀을 따라갔다. 말씀을 따라갔다. 롯은 어떻습니까? 말씀 없었어요. 그냥 아브라함을 따라간 것뿐.
같이 움직여서 같은 것 같으나 다름이 있는데 한 사람은 말씀을 따라가고 한 사람은 사람을 따라갔어요. 사람 아니면 물질을 따라간다던가. 비슷한 것 같지만 달랐잖아요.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칠 절 이하에 보면 그런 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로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 무리를 우리 손에 넘기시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이걸 선포하면서 달려나간 사람이 누군가? 그게 다윗이. 어린 다윗이 하나님을 이렇게 선포하면서 달려나갔다. 말하며 행동하여 하나님을 높인 사람 다윗. 그래서 말씀을 읽고 행해야 됩니다. 성경을 읽음이 은혜요. 읽어서 알았어. 거기서 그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 이게 넘치는 은혜예요. 성경 읽어서 알아. 근데 아는 것으로 끝나. 변화가 없어. 그러면 참 그건 지식만 쌓은 거예요. 그 지식대로 행하는 것이 이게 필요한 거예요. 성경을 읽지 않고 행하지 않으면 믿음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안 읽어 영혼이 죽습니다. 특별히 역대하 삼십사 장 십구 절 이하에 보면 그런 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왕이 율법의 말씀을 듣자 곧 자기 옷을 찢더라. 말씀을 듣자 자기 옷을 찢었다. 회개했다는 표시입니다. 말씀을 듣고 회개하는데 그냥 왕의 권위를 나타내는 그 옷을 찢으면서 그냥 괴로워했다는 거예요. 그 요시야 왕에 대한 이 얘기입니다. 철저하게 회개하면서 그러면서 온 민족이 함께 하나님을 섬기는 자랑스러운 왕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 삼십육 장 이십삼 절 이하에 보면 이런 말이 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후디가 서너 짝을 낭독하면 왕이 면도칼로 그것을 연하여 베어 화롯불에 던져서 두루마리를 모두 태웠더라. 왕이 말씀을 듣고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읽고 그 두루마리를 전해주면 받아갖고 싹싹 잘라가지고 그 난로가에다 집어넣어서 또 태워버리고 그래요. 말씀을 대하는 태도가 이렇게 달라. 앞에 말한 여호, 요시야 왕은 회개했는데 이 왕은 누군가? 하, 여호시, 요시야 왕의 아들의 아들, 아니 아들, 둘째 아들. 요시야 왕의 둘째 아들은 말씀을 듣고 잘라가지고 화로불에 다 없애버렸어. 듣기는 같, 같은 모양 아닙니까? 듣는 것은 같은 모양이에요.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행동이 이렇게 달라요. 어떤 사람은 가슴을 찢으면서 옷을 찢으면서 회개하는데 어떤 사람은 성경을 찢어서 불에다 던져버리고 말아요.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듣는 게 그래서 행하는 것이 그래서 중요한 것입니다. 변화가 있어야 돼. 아무리 들어도 이 여호야김이라고 하는 왕, 이 왕처럼 말씀을 불에 던져버리면 안 되는 것이죠. 성경에 기록된 대부분의 기적들, 이 기적이 어려운 가운데서 나타난 기적이, 어려움이 없었더라면 기적이 없어요. 어렵기 때문에 기적이 나타난 거예요. 노아 방주에 대한 기적. 노아가 백이십 년이라고 하는 긴 기간 동안에 그 방주를 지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주위의 사람들은 노아를 다 손가락질하지 않았겠어요? 저 미쳤다고 미쳤다고. 혼자 미친 게 아니라 가족들이 다 미쳤다고 그러지 않았겠어요? 노아의 전도에 동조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었어. 가족들 이외에는 아무도 없었어. 다 비난하고 그랬는데 결국 홍수가 났을 때 식구들이 구원받는 기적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가나 혼인잔치에 대한 얘기 우리가 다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처음 이적, 표적이죠. 가나 혼인잔치의 표적. 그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부족, 부족하다는 문제를 통해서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포도주가 부족하지 않았다면 그런 기적이 일어나지 않았죠. 그 문제가 문제 아니라 그 똑같은 문제가 믿음으로 해결하는 사람에게는 기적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지고, 믿음이 없는 사람은 그 문제 앞에 무너져 버리고 마는 거예요. 우리들도 문제, 어려움을 통해서 기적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아이고 너무 힘들다, 어렵다. 근데 왜 또 이런 문제가 생겼나? 그, 그렇게 생각만 할 게 아니에요. 성경의 모든 기적들은 어려움을 통해서 나타난 표적이에요. 오늘날 우리들의 문제들, 어려움들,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날 수 있는 표적이 될 수 있는데, 우리들이 믿음으로 대처할 때에 그런 표적을, 그런 기적을 체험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천국을 말하면서 천국을, 천국이 없는 것처럼 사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세상에서 성공, 편안함을 추구하여 성령님을 근심하게 하는 자들도 있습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예수는 말을 해. 천국에 갈 것은 생각하지 않아. 세상에서 뭐 잘 되기만. 이게 참 안타까운 일. 우리의 문제들을 하나님의 뜻에 의지하여 해결해야 하는데 그 방법이 성경에 있으니 그래서 성경을 읽고 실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성경에서 하라고 하는 것은 하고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하지 않도록 합시다.
아멘.
아멘.
성경은 우리들이 세상을 살아가는 등, 빛입니다. 앞이 캄캄하되, 아니 성경을 통해서 보면 캄캄한 게 없어야 됩니다. 성경은 생명의 양식입니다. 매일 읽고 밥 먹듯이 매일 먹듯이 읽고 실천하는 삶을 살도록 합시다.
아멘.
아멘.
놀라운 기적이 우리들에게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아멘.
아멘.